네, 안녕하세요. 경매하는형아입니다. 오늘은 아주 똘똘하고 아주 괜찮은 하이브리드 차량을 한 대를 이렇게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 음, 대형 세단에서 그래도 연비면에서도 어, 뭐 고속주행이야 뭐 그렇다 치지만 시내주행에서는 이 하이브리드라는 그 차량을 연비면이나 이런 가성비면에서는 따라올 차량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시내 연비에서는 굉장히 좋고 그렇다 보니까 많이들 하이브리드 차량으로다가 눈을 많이 돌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아주 똘똘하고 괜찮은 차량이 하나 갖고 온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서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어, 뒤에 보이시는 지금 이렇게 뒤에 보이시는 하얀색 어, 올뉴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노블레스. 어, 요 차량을 갖다가 지금 갖고 온 지는 지금 한 이, 대략 한 이틀 정도 됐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판매를 시작한 지는 이틀 정도가 됐는데 차량이 원체 어, 키로수도 좀 짧고 차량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혹시라도 관심이 있고 지금 구매 예정 중인 분이 또 혹시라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좋은 금액으로 한번 드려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어떤 차량인지 제가 어, 차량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청해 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 매입을 잡아서 지금 그 저희 본사, 본사에 위치하고 있는 곳에 이렇게 전시를 좀 해놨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판매 중인 차량이다 보니까 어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구, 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차량을 갖다 소개하고 올리는 거는 아무래도 일반적인 판매하는 시세보다도 아무래도 조금 저렴하게 드려야지만 뭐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이제 뭐 막 저를 알게 된 분들도 아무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제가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 저렴하게 또한 좋은 차를 저렴하게 드린다는 취지에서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한 바퀴 이렇게 돌았는데요. 차량은 어, 광택까지 모두 완벽하게 올 세팅을 딱 해놓은 차량입니다. 이 부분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스펙은, 스펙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올뉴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 팔월 등록입니다. 어, 십팔 년 팔월 등록. 키로수는 사만 오천 킬로미터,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고요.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얘는 노블레스 등급에서 컴포트 패키지라는, 어, 추가 옵션이 있어요. 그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나머지 옵션은, 어, 추가로 다 들어가 있는 건 없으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어, 외판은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으면서 보여드렸지만 외판은 뭐 어디 하나 뭐 요만한 뭐 문콕 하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차량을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요.
자, 휠 상태. 휠 상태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약간의 이제 주차 스크래치는 살짝 있습니다. 이렇게. 음, 좀 미세하고요. 그 타이어는 지금 한 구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팔십 퍼센트 정도가 맞겠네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앞바퀴랑 틀리게 뒷바퀴는 지금 휠은 기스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뒷타이어가 대략적으로 앞타이어보다 좀 많이 남았네요. 한 뭐 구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반대쪽 휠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합니다. 음, 깨끗하고요. 앞바퀴 휠 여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보조석 앞에만 약간의 스크래치가, 휠에 스크래치가 약간만 있다라는 거, 그 부분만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드라이빙 패키지라는 옵션은 없습니다. 보면은 에이에스씨씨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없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라이트는 삼 구, 삼 구 라이트, 그 다음 여기 사 구 안개등도 이렇게 있습니다. 엘이디, 풀 엘이디라서 어, 굉장히 밝아요. 올뉴 케이 세븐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면은 시야성입니다. 시야성. 어, 풀 엘이디 헤드램프가 아, 진짜 장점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고, 그리고 지금 실내를 이렇게 봐드릴 건데요. 이거는 지금 드라이빙 패키지라는 어떤 그 차선 이탈 방지하고 에이에스씨씨는 빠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측후방 센서, 음, 사각지대 표시해주는 이렇게 측후방 센서는 이렇게 십팔 년식 이후 거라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컴포트 패키지, 어, 메모리 시트죠. 어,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음, 굉장히 깨끗해요. 버튼들이나 이런 것도 아주 깨끗하고, 실내를 보기 전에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시트도 아주 깨끗합니다. 음, 많이 없어요, 사용감이. 하긴 뭐 사만 킬로 정도 운행했으면은 뭐 거의 뭐 반, 어, 신차급이라고 표현하기는 뭐해도 일단 뭐 그 정도 수준이겠죠. 어, 얼마 안 탄 거니까. 일반 보증이나 이런 것도 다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음, 보조석도 사용감이 전혀 없고요. 뒤에, 뒤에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천장이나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음, 전혀. 아, 그리고 이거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사장님들. 비흡연 차량. 음, 비흡연 차량이고요. 자, 키로수는 사만 오천육백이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이렇게 지금 핸들 상태를 보시게 되면 음, 뭐 까짐이라던가 이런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 보증이 남아있어요. 삼 년에 육만이라는 일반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불편사항이 있거나 그러면 제조사에서 서비스를 받으시면 모든 게 해결이 되실 겁니다. 아, 그 부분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 핸들 리모컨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 이제 그 순정 내비고요.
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스타트 버튼. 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뭐 공조기인데요. 뭐 케이 세븐 어차피 뭐 올뉴 케이 세븐 다 비슷비슷하죠. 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핸들 열선, 그리고 열선, 그리고 통풍, 전자파킹, 그 다음 뒤에 후석 커튼, 저렇게 후, 후석 커튼도 있어요. 후석 커튼, 그 다음 드라이빙 패키지 모드 바꾸는 거, 오토 홀드 기능까지 웬만한 기능은 다 있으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키 수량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그대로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지금 옆에 쓰리엠 썬팅으로다가 이렇게 쓰리엠 썬팅을 되어 있고요. 전면도 이렇게 쓰리엠 썬팅으로다가 전면까지, 전면 썬팅까지 이렇게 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뒷좌석. 뒷좌석 보시게 되면 요것도 이제 옵션입니다. 노블레스에서는 요 컴포트가 들어가야지만 요 옵션이 있어요. 뒤쪽, 뒤쪽 커튼 차광망 있고요. 뒤, 뒷좌석, 뒷좌석 열선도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뒷좌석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음, 깨끗하고요. 지금 뒤에 시트 커버라든가 이런 부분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주 굉장히 깨끗해요. 음, 뒤에서 본 모습은 이런 식으로 음, 깨끗합니다. 응, 깨끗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호 스티커라든가 이런 것도 안 띄고 이렇게 그대로 운행을 했었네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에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뭐 세차라든가 이런 것도 다 말끔하게 다 완료를 시켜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깨끗하다는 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음. 음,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음. 그리고 얘는 전동 트, 전동 트렁크. 지금 음, 자동으로다가 전동 트렁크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차량은 상태랑 지금 뭐 보여드린 것처럼 뭐 엄청나게 좋습니다, 차량은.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금액이에요, 금액. 제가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칠백칠십만 원에 이렇게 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또한 저한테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상담 요청을 해주시거나 저한테 전화를 주실 때는 항상 유튜브를 보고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유튜브 보고 여-, 전화 줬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제가 구독자님인지 아니면은 뭐, 뭐 따로 연락을 주신 분이신지 요 부분을 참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제 거 유튜브 채널을 갖다가 보시고서 연락 주시는 분들은 유튜브 보고 연락을 줬다고 꼭 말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지 저도 참고가 되니까요. 그래서 뒤에 보이시는 차량 아주 좋습니다. 금액만 맞고 차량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어, 경매하는 형아와 상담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차량 앞으로도 많이 올라갈 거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